11월 미국 자동차 시장 결산 보고서가 공개됐습니다. 포드 자동차를 포함한 대부분의 선도적인 자동차 제조업체가 일제히 부진을 면치 못한 가운데 피아트, 크라이슬러, 오토모빌스와 제너럴모터스의 성적이 돋보였습니다. FCA는 전년 동월 대비 17%나 늘어난 판매율로 당초 애널리스트의 예상을 웃도는 성장을 보이며 타 경쟁사와 차별화된 성적을 달성했습니다. 픽업트럭 램 브랜드가 42%나 급증하면서 성장을 견인했으며 체로키와 랭글러, 컴패스 등 지프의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도 각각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분기 결산 공표로 전환된 제너럴모터스는 1.4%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미 자동차 시장을 선도해오던 유명 브랜드들은 대부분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포드 자동차는 7.1% 감소했으며 도요타 자동차와 혼다, 닛산 자동차는 모두 애널리스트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들 주력 업체의 부진한 성적에 대해 미국의 경쟁 업체에 비해 세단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것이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도요타의 11월 미국 시장 판매 대수는 전년 동월 대비 0.6% 감소했으며 혼다는 9.5% 하락, 닛산 자동차는 무려 18.7%나 급락했습니다. 혼다의 피트와 도요타 캠리, 닛산 알티마 등 주력 세단 모델이 일제히 부진했습니다.